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 이 밑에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후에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백을 잡으려면 첫 수는 여기밖에 없죠. 일단은 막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막았을 때 다음 백은 이쪽을 젖혀가게 될 텐데요. 만약에 여기를 젖히지 않고 뭐 이런데 아래쪽을 뻗으면서 수를 늘리자 한다면 흑이 그냥 가만히 막기만 하더라도 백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바로바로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호구를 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때 단수 치고 있고 여기까지는 이제 뭐 아마 대부분 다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그 다음이 문제죠. 자, 여기서 이 백을 어떻게 잡을까요? 흑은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뻗어주는 거, 두 번째는 젖혀가는 거죠. 대신 젖히는 거는 약점이 있는데 이 끊겼을 때 대비책이 있어야겠죠. 자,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한 번 더 젖히는 거예요. 이걸 그냥 뻗게 되면 백이 오른쪽 이 흑돌의 수부터 줄일 건데 이 아래쪽을 먼저 뻗어준 후에 그 다음 막아가게 되면 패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건 실패예요. 패를 만들지 않고 백을 잡는 방법이 있어요. 자, 다시. 그래서 젖히고 막고 단수치고 있고 여기까지 진행이 된 이후에 흑은 한 번 더 젖혀야 돼요. 자, 그럼 백이 끊었을 때 어떻게 할까요? 아마 여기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그냥 이걸 이을까 아니면 돌려칠까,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하겠죠. 자, 정답 수수는 바로 잇는 거예요. 자, 정답을 먼저 볼게요. 이은 다음에 백이 흑 한 점을 잡아요. 여기서 귀 쪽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유명한 맥이 있는데요. 뭐냐면 귀삼수를 만드는 거예요. 자, 두 점으로 키워 죽이고 백이 잡을 때 단수를 쳐요. 그리고 백이 따낼 때 먹여치기를 한 번 더 들어가고 따낼 때 이어주죠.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계속 이 백의 수를 줄이는 것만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흑이 만약에 바깥쪽에 백의 수를 그냥 줄여버리게 되면 백이 바깥수부터 줄이고 들어왔을 때 최소한 지금 빅이 돼버리거든요. 단수치고 막고 따내고 다시 되따내고 빅이죠. 자, 이건 못 잡잖아요. 근데 15번으로 저 바깥쪽이 아니라 이 안쪽에 있는 백의 수, 얘를 줄이자고 이걸 잇게 되면은 이제 백은 두 수밖에 안 남기 때문에 바로 잡혀요. 백이 여기를 막게 되면 또 흑이 이렇게 막으면서 두 수밖에 안 남기 때문에 잡히게 되는 거고요. 이게 바로 귀삼수예요. 귀에서 세 수 안에 무조건 잡는 형태라고 해서 귀삼수라는 이름이 붙은 건데요. 자, 귀삼수 형태는 항상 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수수는 길지만 이거는 한번 배워 놓으시면은 되게 급수가 낮으신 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젖히고 단수치고 귀삼수의 시작은 이거부터예요. 끊고 잡았을 때 이렇게 한 점이 잡혔을 때 일단 첫 번째 두 점으로 키워 죽이기. 백이 잡을 때 단수를 치고요. 따낼 때 먹여치기. 이게 꼭 필요해요. 먹여치기 하지 않고 그냥 이으면 백이 그 자리를 이었을 때 이 백돌이 안 잡히고 거꾸로 흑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수를 줄이기 위해서 13번으로는 먹여치기가 필요한 거예요. 먹여치기. 백이 따낼 때 이어주고. 그러면 끝이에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콤보로 들어가요. 키워 죽이고 두 점으로 키우고 단수. 그리고 먹여치기, 잇기. 키우고 단수, 먹이고 잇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귀삼수 형태가 딱 만들어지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 수수는 여기까지 귀삼수를 만들어가는 이러한 문제였고요. 자, 그럼 다시 1번부터 5번 그리고 백이 끊었을 때 이때 이어서 귀삼수를 하는 거 생각을 못 하셔서 이제 바로 회돌이 치는 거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요. 회돌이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이 따내고 흑이 단수, 백이 있죠. 그 다음에 백을 계속 막아요. 여기서 백이 단수 하나 치고 젖히게 되는데 이 바깥쪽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가야 되잖아요. 이때 여기 하나 뻗는 거 선수 해놓고 이렇게 둬버리면 이게 지금 빅이 되죠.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14번으로 나갔을 때 흑이 치중을 먼저 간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이 아래쪽 뻗어놓고 뭐 18번은 안 둬도 되는데 사실 안 두면 안 되네요. <laughs> 무조건 더 놔야 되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막아가면은 이게 지금 빅이 되니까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회돌이를 치면은 백을 잡을 수가 없는 거고요. 또 12번으로 백이 먹여치기를 먼저 해서 뻗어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갖다 붙이면서 수 줄일 때 젖히고 한 집 만들고, 그럼 이것도 역시 빅이 되는 거니까 잇고 뻗고 막고, 그쵸? 더 이상 서로 들어갈 수가 없죠. 자, 어떻게 두더라도 백이 잡히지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모양에서는 회돌이가 아니라 이걸 꽉 이어주면서 귀삼수 형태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귀삼수 모양은 귀 쪽에서 나오는 수상전의 고급수법 중에 하나예요. 이 귀삼수를 공부를 해놓지 않으면 대부분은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귀삼수라는 거를 공부를 해놓으면 몇 번 반복을 해보면은 급수 낮으신 분들 두 자리 급수대에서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냐 하실 수 있지만 제가 학원 수업하면서 강의할 때 18급에서 10급 요 친구들에게 이걸 알려주고 몇 번 반복하게 해서 해보니까요. 다른 유형들도 귀삼수를 풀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전부 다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대신 몇 번 돌려보면서 계속 반복해서 놔보시면 돼요.
오늘 문제는 끝내기 문제를 준비해 봤고요. 흑차례예요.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들 수 있는 곳 바로 요 위쪽이죠. 요 위쪽에서 어떻게 끝내기를 하면 백집을 단 한 집이라도 더 줄일 수 있을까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설명 바로 갈게요. 일단 지금 이 문제 정답을 먼저 보여드리면요. 정답 자리는 여기에요. 자, 이거 맞추신 분들도 계실 거고 생각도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왜 이 자리냐면요. 일단 이 백에게 당장 약점이 없어요. 끊어가는 것도 안 되고요. 뭐 이런 거 찝어가는 것도 밑으로 단수치고 이어주고 나면 백이 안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끝내기를 한다면 찌르고 젖히고 있고 그리고 찝고 있고 여기까지 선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8번 자리는 백선수니까 여기가 백권리예요. 이렇게 이제 집이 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요 자리 지금 요 위치까지요. 요 위치까지 보면 백집이 이렇게 세 집이에요. 여기가 세 집. 그쵸? 세 집. 자, 근데 아까 정답도 제가 먼저 보여드렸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 백집을 요 수순보다 몇 집 더 줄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돌아가서 자, 요 자리를 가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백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차단을 하는 거는 찔러서 끊어지기 때문에 차단을 못해요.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붙이는 것도 단수 쳐서 한 점을 잡고 살아갈 수도 있고 찔러서 요 두 점을 잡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백은 거기를 차단을 못하고 이렇게 둬서 양쪽을 다 방어를 해야 돼요. 넘는 수와 뚫고 나오는 수. 근데 이때도 흑이 젖혀버리면 백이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 단수까지 촉촉수가 걸리면서 백이 다 잡히죠. 결국 백은 4번으로 막을 수가 없고 이렇게 후퇴하고 이을 때 틀어 막고 이을 때 이렇게 한 번 더 지켜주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2번과 4번의 수순을 바꾸셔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쌍립으로 서고 넘어갈 때 단수 치고 요 치고 요거 뭐 안 쳐도 되는데 그냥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치는 걸로 볼게요. 쳐놓고 이렇게 뒀어요. 자, 여기까지. 아까 전에요. 요 선까지 계산을 했을 때 100집이 몇 집 났었냐면 3집이 났었어요. 요렇게. 그쵸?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한 집만 나고 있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찌르고 찌르고 하는 것보다 요 1번의 치중을 먼저 들어가게 되니까 지금 두 집을 이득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정답 수순이고요. 자, 1번으로 요 자리 말고 젖히는 거 먼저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젖히면 막을 수 없죠. 양단수도 걸리고 일단 단수치고 뚫고 나오면서 백돌이 잡히는 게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백이 못 막아요. 그럼 결국 흑의 젖힘수에 대해서 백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응수 방법은 이렇게 한번 늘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흑이 밀면 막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도 정답 수순처럼 한 칸을 톡 띄었을 때 백이 차단을 못하죠.
결국 이렇게 후퇴하고 잇고 막고 잇고 정답 수순하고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번에는 젖힐 때 백이 한 칸 이렇게 뻗어서 한 칸 뛰는 자리, 이걸 뺏기는 게 아니라 백이 먼저 한 칸 뛸 수가 있어요. 이거 뭔가 백의 모양이 되게 어색해 보이는데 약점이 당장 없거든요. 그럼 결국 흑이 둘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이거 선수하는 거고요. 아까 요 선으로 계산을 했었으니까 지금 똑같이 세 집이 나죠. 흑이 이득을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답 바로 치중수, 요걸로 두 집을 더 이득 보는 수가 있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흑차례고요. 끝내기 문제입니다. 이 위에 아직 마무리가 덜 됐죠. 이 부분을 흑이 끝내기를 해야 되는데 백집을 최대한 많이 부시고 싶어요. 어떻게 끝내기를 하면 좋을까요? 이게 그냥 평범하게 단수 치고 밑에 젖혀서 잇고 잇고 이렇게 진행되는 모습보다 조금 더 부셔야 성공이에요. 자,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설명 바로 갈게요. 지금 이 장면에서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 문제의 정답은 두 군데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붙이는 수랑 이렇게 이 자리 치중을 들어가는 수 두 가지예요. 둘 다 결과는 똑같아요. 자, 먼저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차단을 하고 싶은데 이 차단을 못하죠. 흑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잡아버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백은 여기서 그쪽이 아니라 반대쪽을 막아야 돼요. 그러면 흑은 이걸 단수 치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하죠. 막고 잇고 잇고. 자, 원래는 백이 1번 자리, 2번 자리로 막았었는데 지금처럼 치중을 가서 마무리를 하니까 6번, 8번 자리까지 두 집을 더 부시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선수로요. 자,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게 가장 좋은 끝내기 수순이에요. 만약에 흑이 1번 자리 치중을 갔을 때 백이 여기나 여기가 아니라 다른 수를 둘 수도 있겠죠. 이거는 흑이 연결하고 난 다음에 아까보다 조금 더 부서져요. 여기까지 한번 더 밀려버리기 때문에 백이 총 4집을 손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둘 수 없고요. 또 백이 여길 갖다가 두는 거는 미는 거 선수하고 그 다음에 연결이 되죠. 그쵸? 백이 그 다음 막더라도 단수를 치고 이거 또 밀고 들어가서 이어주니까 백이 여기까지 더 손해를 보게 돼요. 이거 역시 백의 입장에서 손해죠. 요거 그리고 4번 자리도 하나가 더 밀렸어요. 그러니까 정답 수순에 비해서 백이 지금 세 집을 더 손해보는 거예요. 결국 백의 최선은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둬서 이렇게 최대한 꾹꾹 틀어 막아가는 게 최선인 거죠. 근데 흑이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부려서 3번을 젖힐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지만 백이 그냥 이렇게 받아주면은 단수치고 연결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 찔러서도 연결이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욕심을 너무 부렸어요. 안 돼요.
자, 그래서 치중으로 그 방금처럼 이렇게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1번을 이렇게 붙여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시면 이거 붙였을 때 백이 왼쪽이나 오른쪽을 막을 수 없다는 거 보이죠? 이거 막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니까 백이 다 잡혀요. 왼쪽을 갖다 막는 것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버리니까 또 다 잡히죠. 그래서 백은 받을 수 있는 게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렇게 두면 또 이걸 젖히는 거 선수하고 여기까지 단수를 치고 이렇게 쭉 들어가 버리니까 백집이 엄청 부서져요. 결국 백은 그렇게 둘 수 없고요. 백의 최선은 이렇게 뻗는 거. 그러면 아까 정답도랑 똑같은 형태로 같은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정답이 되는 거고요. 지금 모양을 보시면 요 선, 여기 요 선 기억해 주세요. 요 선이 있는 데까지 이렇게 해서 셋, 넷, 다섯 집. 여기까지가 다섯 집이 난 거예요. 백이 최대한으로 잘 받았을 때. 자, 근데 이 정답 수순보다 백집을 조금 더 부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막아가는 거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백이 잡으면 단수 치고 따낼 때 넘어가죠. 그럼 백이 막고 있고 막고 있게 되는데요. 자, 아까 선이 어디였죠? 여기까지였죠. 요 선까지 봤을 때 지금 하나, 둘, 세 집. 그런데 사석 두 개 더 있으니까 네 집, 다섯 집이에요. 아까랑 똑같아요. 그쵸? 정답 수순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흑이 좋지 않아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 형태는요, 후수예요. 흑이 11번을 마무리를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후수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정답 수순들 두 개를 보게 되면요, 전부 다 흑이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넘어갔을 때 흑이 선수였거든요. 한 수 차이가 나죠. 내가 집으로 한두 집을 좀 더 손해를 보더라도 어떻게든 선수를 잡아야 되는데 한 집도 이득 보지 못하고 이렇게 해서 후수로 넘어가 버리면 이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단수를 치고 넘어가는 건 실패고요. 또 1번으로 이렇게 그냥 붙이신 분들, 백이 막으면 단수 치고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이것도 백이 그냥 이렇게 받아주고 나면 요 흑이 연결을 할 수가 없죠. 뭐 젖혀 있고 이럴 때 단수 치고 기분 쫙 내고 가봤자 콱 막혀버리면서 흑이 어차피 잡혀요. 자, 그래서 정답은 아까 전에 봤던 거 딱 두 가지, 여기랑 여기밖에 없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대국하다 보면 이런 모양들이 나올 때가 종종 있어요. 그럴 때 좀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